알아서 가져가세요. 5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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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등 비타민. <laughs> 알아서 가져가세요. 4등, 4등 있어, 있어. 1등 있어. 5등. 크롱 가져가세요, 크롱. 몇 등이야? 5등, 5등, 4등. 3등은 고급 초콜릿입니다. 고급 초콜릿. 5등 비타민. 5등 비타민. 우리 반은 이렇게, 우리 반은 지각을 줄이기 위해서 뽑기를 합니다. 뽑기. 지각을 하지 않은 학생들을 대상, 일주일간 지각하지 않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뽑기를 해요. 5등, 5등 비타민. 4등 뭐지? 뭐죠? 뭐라고 하지? 마이쮸 말고 뭐라고 해야 되죠? 카라멜. 카라멜. 4등 카라멜. 카라멜 가운데 포도맛 카라멜. 2등은 3등이 고급 초콜릿. 요 세 가지는 학급비로, 지금 학급비로 샀고, 1, 2등은 제 사비로 치킨 또는 팥빙수. 제 사비. 초콜릿. 됐습니다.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아, 보는 건 괜찮아요. 보는 건 괜찮아요.